성서의 향기, 거룩한 사제와 축일. 레위기 이십일에서 이십삼 장. 광야의 바람이 천막을 스칠 때 모세는 다시 회막 앞에 섰습니다. 그의 앞에는 성막의 향기가 피어오르고 저 멀리 제단의 불길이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백성 가운데 머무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거룩한 현존 곁에서 봉사하는 사람은 아무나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사제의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사제의 거룩함, 레위기 이십일 장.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제들은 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말아라. 그들은 나의 제물을 바치는 자들이다. 사제는 단순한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느님과 백성 사이에 서서 자비를 전하고 백성의 봉헌을 올려드리는 사람입니다. 그의 손이 드는 곳에 하늘과 땅이 만났고 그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말은 백성을 살리는 말씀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제의 삶은 남들과 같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죽은 이를 만지지 못했고 머리나 수염을 함부로 깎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감정을 억누르라는 명령이 아니라 생명의 하느님 곁에 서 있는 사람답게 슬픔의 그림자조차 거룩하게 다루라는 부르심이었습니다. 특히 대사제는 더욱 철저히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정사보다 개인의 슬픔보다 하느님의 봉사를 우선해야 했습니다. 그의 거룩함은 사적인 완벽함이 아니라 하느님께 자신을 완전히 내어 맡긴 투명한 순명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사제들도 이 부르심 안에 서 있습니다. 성직은 권위의 자리가 아니라 섬김의 표지입니다. 그들이 기도와 봉사로 백성을 품을 때 하느님의 거룩함이 세상 속에 흘러갑니다. 오늘의 사제가 바치는 제물 역시 거룩해야 했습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봉헌에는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눈이 먼 짐승이나 상처 입은 짐승, 불완전한 것은 제단에 오를 수 없었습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것은 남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즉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찬 마음의 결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치는 제물은 기꺼이 드리는 것이어야 한다. 하느님께서는 억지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감사와 사랑에서 나오는 제사를 바라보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바치는 제물도 같습니다. 성체 성사는 단지 빵과 포도주의 봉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제물로 바치는 순간입니다. 미사에서 우리가 드리는 봉헌은 삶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고백입니다. 오늘의 묵상. 주님, 제 봉헌이 의무가 아니라 사랑이 되게 하소서. 제가 드리는 작은 정성이 당신의 손에 닿아 생명의 빵으로 변하게 하소서. 사제의 거룩함이 하느님께 드려진 삶의 깊이라면, 축제의 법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시간의 깊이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축제를 지켜라. 그것은 내가 너희와 만나는 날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기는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과 함께 걷는 시간의 질서였습니다. 매 해마다 반복되었지만 그 안에서 백성은 구원의 기억을 새롭게 했습니다. 먼저 안식일, 일을 멈추고 숨을 고르며 하느님 안에서 쉼을 얻는 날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이 노동의 노예가 아니라 관계의 존재임을 일깨우셨습니다. 쉼의 날을 거룩히 지켜라. 그 쉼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하느님께 되돌아가는 안식이었습니다. 파스카, 과월절은 해방의 절기였습니다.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구해내신 하느님을 기억하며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새 생명을 얻은 은총을 노래했습니다. 그 뒤를 이은 무교절은 죄의 누룩을 버리고 새 삶을 시작하는 다짐이었습니다.
첫 이삭 봉헌과 칠칠절 은 모든 수확이 하느님께 속함을 고백하는 절기였습니다. 신약에서 이날은 성령이 강림하여 교회가 태어난 날로 완성되었습니다. 나팔절은 새해의 시작을 알리고 회개의 나팔을 울리는 날이었습니다. 속죄일에는 백성 전체가 죄를 고백하며 하느님의 용서를 청했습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광야의 여정을 기억하며 하느님께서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음을 기리는 감사의 축제였습니다. 이 모든 절기의 공통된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시간도, 열매도, 삶도 모두 하느님의 것이다. 우리의 전례력과 주일, 성주간, 부활 시기, 성령 강림절 역시 이 말씀의 연장선 위에 있습니다. 시간은 인간의 소유가 아니라 하느님께 드려진 제단입니다. 오늘의 묵상. 주님, 제 하루하루가 당신의 축제가 되게 하소서. 제가 보내는 시간마다 당신의 사랑이 흐르게 하소서. 성서의 향기는 신학적 해석과 예표적 연결과 묵상의 방향, 카톨릭 영성 특히 성화 성체의 중심에 삶을 반영하였습니다. 성서의 향기는 카톨릭 성경과 신학 전통을 바탕으로 하되 신자뿐 아니라 일반 청중도 이해할 수 있도록 문체를 설명적 묵상형으로 해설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은 레위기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 성소 규정의 법 편이 계속됩니다.